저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저는 궁금하지도 않은데 막 거기 이제 MC분들이 아, 우리 이민아 씨 한번 좀 신년 운세 좀 봐달라고 그러니까 제가 생방송이었거든요.
음,
갑자기 방울을 막 치시더니
어,
음.
저보고 4월달 사고 조심하세요
어.
어,
이러는 거예요. 특히 교통사고 조심하래요.
음.
어.
제가 너무 불쾌하더라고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막 싶기도 하고.
음.
근데 진짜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그때부터 4월달이 너무 무서워지는 거예요.
<laughs> 신경이 쓰이죠.
이게 정말 그런 게 있어요.
진짜로.
맞아.
거미줄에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맞아.
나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그 사람이 그냥 자기 혼잣말 한 걸 수도 있는데 4월달 되기 전에 막 마음이 이상한 거예요.
음, 음,
아, 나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4월달에 운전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제가 뭘 느꼈냐면 우리가 그냥 재미로 본다 할지라도 내가 이것을 한번 경험하면 이거는 정말 내가 빠져들 수밖에 없겠구나.
음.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굉장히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고 하나님보다, 왜냐면 하나님은 민호요 4월달에 조심해라 이러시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무속인이라든가 이제 이런 타로점을 볼 때에는 되게 구체적으로 뭔가 제시를 해주고 이렇게 사세요, 이거 조심하세요 라고 하기 때문에 더 혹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절대 재미로라도 저는 어떤 것도 하지 말아라.